4.13 총선을 앞두고 충북에도 각 당 지도부들의 방문이 시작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종인 비상대책위 대표는 오늘 괴산에서 사실상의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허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종인 비상대책위 대표가 처음으로 충북을 찾았습니다. 김종인 대표는 이재한 후보의 괴산 선거연락소 개소식에 참석해 경제 파탄의 책임은 정부 여당에 있다며 경제민주화를 강조했습니다.
한 10%가 90%의 기회를 잠식해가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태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제1야당을 이끌고 있는 김 대표의 방문엔 충북 지역 후보 모두 참석해 사실상 총선 출정식을 방불케 했습니다. 김 대표의 괴산 방문은 선거구 개편으로 투표 거부 운동까지 벌어지는 데 대해 중원에서 야당에 유리한 국면으로 끌고 가기 위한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여대 야가 직접 격돌을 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생각을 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국민의당은 김 대표의 방문에 대해 환영받지 못할 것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국민의당 충북도당은 괴산 방문에 앞서 충북에서 벌어진 비민주적인 공천 행태에 대해 김 대표가 사과했어야 한다고 논평했습니다. 지난주 중부고속도로 확장과 연풍역 신설 등 경제 관련 공약을 발표한 새누리당 충북도당은 선거대책위원회 구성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보름 앞으로 다가온 총선, 중앙당의 지원이 잇따르며 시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